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저랑 미리 조금만 살펴볼까요? 대기 중에서 복사의 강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로서 그 효과가 가장 큰 것은 구름입니다. 즉, 구름이 있을 경우와 구름이 없을 경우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와 적외 복사는 매우 차이가 큽니다. 구름 속에는 수증기 이외에 물방울과 빙정이 있는데 이들에 의한 태양 복사의 흡수 및 산란작용 때문에 지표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는 크게 감쇄됩니다. 그리고 대기 중에 에어로졸에 의한 산란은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를 감쇄시키고 이 에어로졸 산란은 최근의 기후 문제 연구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실제의 구름과 에어로졸에 관련된 복사 전달 과정의 정확한 평가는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 구름 입자와 에어로졸을 단순하게 가정하여도 이에 관련된 복사의 변화는 매우 복잡한 물리적 현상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구름 입자 또는 에어로졸 산란 과정을 스왈츠 차일드 방정식에 포함시키고 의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은 학습을 하시면서 학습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수업을 마칠 때 기억하기의 내용을 잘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배우실 학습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산란이 무엇인지 학습하고, 두 번째로 산란항이 포함된 스왈츠 차일드 방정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학습을 마치고 나면 어떤 내용에 대해서 알게 될 것인지 학습 목표도 잘 봐주세요. 자, 그럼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산란이란 어떤 물체가 전자기파의 통과 경로에 있을 경우 물체에 입사하는 전자기파 에너지를 흡수하여 다시 방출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때 물체에 의한 에너지 흡수는 순간적이며 전자기파 에너지 흡수에 의한 물체의 온도의 변화는 없으며 흡수한 모든 에너지는 다시 방출됩니다. 만약 이와 같이 복사를 산란시키는 물체가 구일 경우는 맥스웰의 전자기파 방정식의 해를 구함으로써 산란되는 복사의 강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자와 같이 작은 물질부터 행성과 같은 큰 물질까지 복사를 산란시킬 수 있는데 이들 산란체의 모양이 구가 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산란을 분류해 보겠습니다. 대기 중의 산란 입자는 기체 분자와 같이 작은 것은 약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센티미터 이하인 것도 있고 커다란 물방울처럼 일 밀리미터 또는 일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란 입자의 직경과 굴절률 및 입사하는 복사의 파장에 따라 레일레이 산란과 미산란으로 분류됩니다. 여기서 레일레이 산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레일레이 산란은 구름이나 에어로졸이 없는 맑은 대기에서 기체 분자 정도 크기의 입자에 의해 발생되는 산란입니다. 또한 레일레이 산란은 복사의 파장에 비교하여 산란 입자의 크기가 약 십분의 일 이하일 경우 발생되는 산란이며 전방 산란과 후방 산란이 거의 대칭을 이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나 에어로졸은 기체 분자보다 큽니다. 복사의 파장에 비교하여 에어로졸 크기가 비슷하거나 그 이상일 경우 전방 산란의 강도가 후방 산란 강도보다 월등히 커서 비대칭적인 산란 구조를 나타냅니다. 이와 같이 복사는 산란 입자의 크기와 복사의 파장에 따라 산란 특성이 결정됩니다. 레일레이 산란은 복사 파장의 사제곱에 역비례합니다. 그러므로 복사의 파장이 짧을수록 산란 효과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자외선과 가시광선 정도의 파장 영역에서는 산란 과정이 복사의 강도를 계산하는 데 중요 요소이나 적외선 영역에서는 이 산란 과정이 대부분 무시됩니다.
대기 중에서 산란은 어떻게 일어날까요? 다음 답안을 작성해 보시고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지금부터 스왈츠 차일드 방정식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복사가 어떤 경로를 통과할 경우 복사를 감쇄 및 증가시키는 세 가지 물리적 현상이 있습니다. 이 현상들은 기체들의 복사 흡수와 기체들에 의한 분자 산란, 에어로졸에 의한 미산란입니다. 일 번식은 스왈츠 차일드 방정식입니다. 이 식의 우변 첫째 항은 복사의 통과 경로에 있는 기체들이 입사한 복사를 흡수하여 진행 방향의 복사 강도를 감쇄시키는 항입니다. 그리고 둘째 항은 복사 통과 경로에 있는 기체들이 적외 복사를 방출하여 복사의 진행 방향의 복사 강도를 증가시키는 항입니다.
이 번 식의 우변의 둘째 항에서 적외 복사의 방출에 비교하여 적외 복사의 산란은 거의 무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 번 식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번 식은 복사의 통과 경로에서 흡수와 방출 및 산란 과정을 모두 나타낸 식입니다. 이 식을 태양 복사에 적용하면 우변 둘째 항은 무시되고 적외 복사를 적용하면 우변 첫째 항의 산란 계수가 거의 무시됩니다. 슈왈츠 차일드 방정식에 이 차 산란항을 포함하면 사 번 식과 같이 됩니다. 사 번 식에서 우변 중괄호 안의 첫째 항은 복사의 통과 경로에 있는 산란체들에 의한 이 차적 산란항이고 둘째 항은 태양 복사에 의한 이 차적 산란항입니다. 사 번 식을 광학 두께 디타우로 나누어 정리하면 오 번 식이 나옵니다. 사 번 식의 우변 중괄호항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오메가는 복사 통과 경로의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입사나 방출되는 복사의 천정각의 코사인과 방위각을 의미합니다. 통과 경로를 따라 오메가 방향으로 진행하는 복사가 산란 입자에 의하여 임의의 방향인 오메가 프라임 방향으로 일 차 산란되는 복사는 I 오메 프라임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이 I 오메가 프라임의 복사는 이 차 산란에 의하여 오메가 방향으로 다시 산란되는 것이 중괄호의 첫째 항입니다. 중괄호의 두 번째 항은 오메가 제로의 방향에서 입사되는 태양 복사 F가 오메가 방향으로 산란되는 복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K 오메가 오메가 프라임은 산란 계수라고 하며 오메가 프라임으로 산란된 복사를 오메가 방향으로 다시 산란시키는 정도를 나타낸 계수이고, 괄호 안의 이 부분은 복사 통과 경로를 진행하던 복사 휘도가 임의의 방향으로 산란된 후 이 차 산란에 의하여 복사 통과 경로로 다시 산란되는 복사 휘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K 오메가, 오메가 제로 F는 오메가 제로 방향으로 입사한 태양 복사가 복사의 통과 경로로 다시 산란되는 복사 휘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사 번 식의 양변을 d 타우는 마이너스 케이피디에스로 나누면 오 번식이 됩니다. 조금만 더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오 번식에 관련된 천정각과 방위각의 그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번식에서 이 분자 부분은 단일 산란 알베도로 정의됩니다. 그리고 에프오는 대기의 일사량이며 다음 부분은 대기 꼭대기부터 알 기층까지의 투과율입니다.
그리고 전산란계수와 위상함수는 육 번과 칠 번식으로 나타냅니다. 우선 전산란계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산란계수 K타우는 오메가 방향으로 산란이 일어나는 계수들의 합 또는 적분으로 표시되고, 위상함수 P 오메가 오메가 프라임은 기체 분자 또는 에어로졸에 의하여 오메가 방향으로 산란된 복사 휘도가 다시 오메가 방향으로 이 차 산란이 일어날 확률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육 번과 칠 번식을 오 번식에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팔 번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팔 번식에서 이 차 산란항을 원천 함수 J로 나타내면 팔 번식은 구 번과 같이 됩니다. 이 구 번의 방정식이 태양복사와 적외복사에 대하여 어떻게 변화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태양복사의 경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태양복사의 경우 매질 또는 기체들에 의한 적외 복사가 무시될 수 있으므로 플랭크 함수가 영이 되므로 구 번식은 십일 번과 같이 됩니다. 이 경우 원천 함수 J는 기체 분자와 에어로졸에 의한 이 차 산란항이 됩니다. 두 번째로 적외 복사에 적용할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단일 산란 알베도는 영이 되므로 십삼 번식과 같이 나타냅니다. 오늘의 주요 학습 내용을 같이 살펴볼까요? 산란항이 포함된 스왈츠 차일드 방정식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차 산란항이 포함된 스왈츠 차일드 방정식에 대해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식식을 적외 복사와 태양 복사에 대해 표현해 보았습니다. 물리적 의미를 잘 기억해 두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간단한 문제를 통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지금까지 이 차 산란항이 포함된 스왈츠 차일드 방정식에 대해서 학습하셨습니다. 배운 내용을 토대로 기억해야 할 중요 과제에 대한 답안을 작성해 보시고 오늘의 학습을 마치겠습니다.